열다섯 시 오십이 분에 익산, 서대전, 영등포, 용산으로 가는 무궁화호 천사백팔 열차를 이용할 고객께서는 타는 곳 이 번으로 가시기 바랍니다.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. 열다섯 시 오십이 분에 익산, 서대전, 영등포, 용산으로 가는 무궁화호 천사백팔 열차를 이용할 고객께서는 타는 곳
지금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 타는 곳 안쪽으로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. The train is now approaching. Please wait behind the yellow line. 지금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 타는 곳 안쪽으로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. The train is now approaching. Please wait behind the yellow line.